자, 여러분들은 태성 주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태성은 계속적으로 어, 유튜브 채널에 계속 한 열 번 넘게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 부분을 지켜주는 것 어떻게 보십니까? 자, 제가 오늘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최근 뉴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 주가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어, 주가 위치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과연 이 부분을 지지해 줄 것인지. 그리고 세 번째, 자, 신규 매수하실 분들 과감하게 진입하실 수 있는 가격 알려드릴 거고요. 손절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손절을 대응하실 수 있는 방법. 자, 요 세 가지 어, 동영상 끝까지 보시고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보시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제우스 전문가입니다. 태성, 자, 뉴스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텐데요. 자, 하루 전에 뉴스가 하나 있었는데 사채 발행 한도가 높아졌고 신규 이사 선임을 해서 어, 동, 복합, 동박, 신사업 기대가 고조된다. 자, 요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자, 태성 주가가 이제 시간외 매매에서 급등을 했는데 이는 태성이 전환사채와 신주 인수권 부사채, 교환사채 발행 한도를 늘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이사 선임했다는 소식이 아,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어, 백억 원에서 천억 원으로 교환사채 발행 한도가 각각 늘어났고요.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개발그룹의 그룹장과 엘에스엠트론 전자부품사업 사업부장 등의 이력을 보유한 김규문 씨를 부사장으로, 부사장으로 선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 이런 데서 일한 부분, 분들을 이제, 어, 부장 등을 영입한 박경택 씨를 영업 담당 상무로 선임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보통 이렇게 인력 배치를 하고, 예, 이렇게 스카우트해 오는 이유 중 하나는 신사업 때문이죠. 신사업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고공행진을 했던 것도, 예, 이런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복합 동박과 글라스 기판 사업을 바탕으로 이제 외형 성장 속도가 빨라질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신임, 신규 전문가, 어, 어, 전문 인력을, 어, 대대적으로, 음, 스카우트한 거죠. 자, 아시다시피 인쇄회로 기판을 생산하는데 필요한, 아, 습식 설비를 생산하는 업체이고요. 자, 올해, 어, 영업이익이, 어, 이천이백팔십육 퍼센트 무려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디이에스 라인이라고 하죠. 이 부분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확보하면서 이제 협력사로, 어, 요런 요런, 음, 고객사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사업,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유리기판 관련주잖아요. 예, 유리기판 쪽도 굉장히 낙관적으로 발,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기존의 피씨비 역량을 바탕으로 글라스 기판 설비 사업 추진 중일 거고요. 음, 아주, 어, 기술력이 좋아서 아주 얇은, 음, 구리를 입혔는데요. 어, 일반 동박과 달리 쉽게 찢어지지 않고, 자, 또 배터리 업체의 중국 요청을 받아서 계속적으로 설비 재개발하기 시작했고요. 또 하나, 리튬 전지, 전지 화재 사고가 있었잖아요. 그 상황에서 이제 주목받는 기술이 이 기술이다. 자, 어, 그래서 증권사 레포트도 있는데 현대차증권이 내년 매출액 백사십팔억 원, 팔십억, 천사백팔십억 원 정도, 올해 예상치 육백이십억 원 대비해서 <laughs> 무려 이백삼십구 퍼센트 매출액이 늘 거다라는 증권사 레포트도 있습니다. 자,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태성 자세히 보시면 이 envelope 선 하단에서 지금 계속 반등 이뤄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주 중요합니다. 이 부분 메모를 꼭 해 놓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무료로 드리는 스터디 자료 구 주차에 보시면 약 십칠 페이지에 거쳐서 이 envelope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envelope 기법만 여러분들이 습득을 하셔도 초보 탈출을 하실 수가 있고요. 고점에서 잡아서 고생하지 마시고 태성 같은 종목은 딱 그 envelope 어, 공략하기에 너무나 너무나 좋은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그 부분은 제가 스터디 자료에 자세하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 자료 꼭 무료로 받으시고 언제 유료로 전환될지 모릅니다. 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만약에 이게 유료로 되면, 유료로 되면 꽤 비싼 가격에 여러분들이 어, 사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료를 보셔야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 어, 공부하시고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 실력이 더, 이해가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는 분들께 오늘도 선착순, 음, 다섯 분께만, 다섯 분께만 아, 이백사십 페이지에 달하는 이 방대한 자료를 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규 매수가 똑같습니다. 자, 이 envelope 선에 진입해서 하세요. 자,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만 팔천 원. 자, 매수가 이만 팔천 원이고요. 손절가는요, 이만 팔천 원에서 이만, 여기 캔들 하단 있죠? 저가 부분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이죠. 여기 훼손할 때 손절을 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으로 따지면 이만 오천삼백 원입니다. 이만 오천삼백 원이 손절가이고요. 이만 팔천 원이 어, 매수 가격입니다. 이만 팔천 원. 자, 이렇게 대응하시면 아주 어, 좋을 겁니다. 태성은 예, 무너질 확률보다 위로 갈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만약에 반등을 이뤄내면 매도 목표가 크게 잡으십시오. 예, 약 사만 원 부분까지 반등 이뤄낼 수 있습니다. 목표가 크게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보시고 도움이 좀 되셨나요? 어, 태성은 워낙 많이 제가 어, 분석을 해드려서 도움되신 분들은 저한테 만 원 쏘세요. 일만 원 쏘시는데 무료로 쏘시는 겁니다. 어, 마찬가지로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저에게 만 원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태성 영상 보시고 고마움을 느끼셨다가 아, 아직까지 숫자 일 번 안 보내주신 분들은 예, 이번에 숫자 일 번 보내주셔서 이 금액을 팍팍 올려주시면 제게 힘이 팍팍 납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아주 중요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초보 탈출하시라고요. 아, 공부 자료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스터디 자료인데요. 총 십이 강입니다. 자, 십이 강인데 여러분들 한 번씩 읽어보시면 한 삼 개월 동안 공부하실 수 있는 어마어마한 분량입니다. 하나당 페이지가 이십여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십이 강이니까 약 이백사십 페이지의 엄청난 전자책 분량입니다. 자, 제가 이십 년 노하우를 이곳에 다 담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스터디 강의로 공부만 하시면 누구든지 초보 탈출, 그 다음에 중수에서 고수 이 사이의 반열에 오를 수가 있습니다. 고수까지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중수에서 고수 이 중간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고, 이 스터디 자료로 공부하신 뒤에 제 유튜브를 예, 영상을 보시면 아, 이 얘기가 그 얘기구나 무릎을 치실 겁니다. 자, 이 스터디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립니다. 자, 무료로 받는 방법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첫 강의에서는요, 초보 개미들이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한번 상승하면 계속 상승을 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하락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없는 이유는 하락장에서 계좌가 예, 아주 박살이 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잡아서 예, 이렇게 오르는 종목을 잡을 수도 있지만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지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자, 이렇게 고점 돌파를 하는 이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자, 이렇게 돌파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왜 실패를 할까요? 돌파하는 주가의 페이크에 너무 많이 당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시장을 이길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고 제가 이런 자료를 만들고 이 기법을 연구했습니다. 상승하는 종목에서는요, 조정할 때 매수, 눌림목이죠. 매수하는 방법이고요.
시장이 하락 중일 때요. 시장이 하락 중일 때는 예, 큰, 어, 하락폭에서 매수하고 반등 나올 때 매도, 그 다음 매수하고 매도하는 제 스터디 자료 십이 강에는요, 다 요런 타점 잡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하락하거나 요즘처럼 금투세 이슈 때문에 하락장이 지속되더라도 여러분들 수익 내는 포인트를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총, 예, 이게 일 강 부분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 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초보 탈출하시라고 캔들과 이동평균선에서 아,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는데요. 캔들의 설명부터 이렇게, 어, 한 열흘간에 이렇게 캔들이 진행됐을 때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라는 것을, 예, 어, 이런 일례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숙제도 내드립니다. 숙제도 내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고 아주 자세히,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자, 캔들의 어, 추세에 따른 해석법에 대해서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지지선과 저항선의 예, 캔들의 그런 예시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립니다. 자, 삼 주차에서는요, 드디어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하실 것인가, 에이직랜드 같은 거 여기서 예, 아, 이 종목이 좋다. 왜? 왜 좋습니까? 일봉상에서요, 예, 이격도가 발생을 했는데 이 살구색이 이격도 표시가 되어 있으면요, 종목이 강하다. 이격도 표시가 없으면 상한가를 가더라도 이 이격도가 안 나타나면 우리는 종목 선정에서 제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주차에서 이런 이격도 설정하는 방법부터요, 예, 에이치티에스 적용하는 방법까지, 그리고 어, 자세한 수치까지 이렇게 설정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고요. 관심 종목, 급등 종목에 어떤 기준을 둘 것인가. 자, 시가총액 사백억 이상, 그리고 재무가 안 좋으면 안 주, 아무리 그 종목이 좋아도요, 이 재무가 안 좋은 기업을 걸러, 걸르셔야 되는데 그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요. 단기 차입금하고요, 그런 부분, 부채 총계는 무엇인지 여러분들 재무제표 보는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자, 사 주차에서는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예, 아주 중요한 육십 선 반등과 각 이평선에서 반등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 종목별로 예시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오 주차에서는요, 자, 보조지표 좋아하시죠? 예, 그 중에 하나인 알에스아이 지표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왜 이런 부분이 어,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가 예, 반등할 확률이 높은지, 그리고 어떤 차트에서 어떻게 어, 구성을 할 것인지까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 이런 알에스아이 어, 과매도 구간에서 진입했을 때 얼마만큼의 수익 구간을 낼 수 있는지도 여러분들이 배우게 되실 겁니다. 자, 육 주차 여섯 번째 강의 자료에서는요, 어, 중간 부분 점검을 하실 텐데 여러분들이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실 수 있도록 체크리스트를 제가 짚어드립니다. 미국 시장하고요, 그 다음에 golden cross, dead cross, 다 추세를 파악하는 방법하고요. 예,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표 활용까지 제가 전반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중간입니다. 이제 반 왔습니다. 여러분들 칠 주차에서는요, 지지라인 이용해서 어떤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자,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요. 자, 팔 주차에서는요, 여덟 번째 이음봉, 삼음봉 떨어졌을 때 공포를 이기는 방법, 공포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 공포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각 차트별로 예시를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아주 자세히 설명을 드립니다. 자, 구 주차에서는요, 보조지표 하나인 envelope 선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데요. 자, 알에스아이 지표 그리고 envelope 지표 두 가지를 활용해서 정확도를 높이는, 네, 정확도를 높여서 투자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십 주차에서는요, 여태까지 십 주가 지났는데 어, 한 두 달 지났겠죠. 여기서부터 이제 매매할 수 있는 때 유의사항에 대해서, 예, 유의사항에 대해서, 예, 대장주를 매매를 왜 해야 되는지, 어, 알려드립니다. 자, 십일 주차입니다. 자, 우리가 알에스아이, 그 다음에, 음, envelope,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까지 세 가지 보조지표밖에 저는 활용을 안 합니다. 자, 이 볼린저 밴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이 볼린저 밴드를 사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이 주차입니다. 십이 주차에서는요, 여러분들 투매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투매를 세력들이 어떻게 내-, 끌어내리면서 활용을 하는지, 자, 여기서 세력들이 어떻게 모아가는지, 공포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예, 그 세 번째 투매, 삼투매 현상에 대해서 자세하게 공부를 하시면서, 예, 총 십이 주차까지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십이 주차라 하니까 이백사십 페이지를 보는데 뭔 열두 주, <laughs> 물론 빨리 보셔도 되는데요. 제가 중간중간에 아, 숙제 넣어놨습니다. 숙제 보시면, 숙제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혼자서 공부하시기 때문에 아, 예시를 차트를 펴놓고 아, 이 방법에 이 강의 내용에 대한 예시를 스스로 찾아보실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총, 어, 열두 강의이지만 한 강의당 일주일씩 잡으시면 됩니다. 천천히 공부하시고 따라 하셔야 어, 실력이 너무 빨리 늘지, 느는 것도 부작용이 발생이 됩니다. 탄탄하게 처음부터 실력을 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 개월 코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자료 오늘도 선착순 다섯 분께만 드리겠습니다. 이 강의 자료요, 예, 유료로 팔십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 받는 방법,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십 초밖에 안 걸려요. 제 동영상 밑에 댓글 하나 있죠? 그거 열어보시면 이렇게 유알엘이 있습니다. 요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스크롤 하셔가지고 자, 아무데나 이렇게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성함하고요. 그 다음에 연락처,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에이직랜드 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죠? 십 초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빨리 참여하셔서 저 자료를 공부하신 후에 제 유튜브 동영상으로 추가적인 공부, 저 자료로 공부하신 분들만 아, 이래서 여기 진입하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예, 딱딱 알아듣고, 그리고 실력도 향상되고 여러분 드디어 돈을 시장에서 쓸어가시게 될 것입니다. 자, 빨리 빨리빨리 참여하세요. 꼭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